해리요방 해리요방 여러분 안녕하세요. 요가 강사 해리입니다. 나마스테. 오늘은 제가 배탈을 주제로 돌아왔습니다. 배가 차지게 되면 배탈이 자주 나게 돼요. 그래서 오늘은 배에 있는 근력을 써서 배에 조금 열을 낼 수 있는 동작들을 준비를 했습니다. 약을 먹는 것도 중요하긴 하지만 약에만 너무 의존하지 마시고 요가도 같이 따라해 보세요. 시작해 볼게요. 고고! 해리요방. 오늘 배워볼 동작은요, 배에 근력을 쓸 수 있는 세 가지 동작입니다. 첫 번째는 테이블 변형 동작이고요. 두 번째는 테이블 활자세, 그리고 마지막으로 자타라 파리브리타라는 요가 동작까지 배워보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첫 번째 동작은 테이블 변형 자세입니다. 먼저 테이블 포즈에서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무릎을 접어주신 상태에서 테이블 포즈로 만들어줍니다. 먼저 왼다리를 뒤로 뻗어주신 상태에서 왼손을 허리에다가 둘게요. 그 다음에 중심이 잡히셨으면 왼다리를 골반 높이까지 들어보세요. 여기서 더 가능하신 분은 왼손을 천장으로 뻗어주시고 자세를 유지를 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 동작인 테이블 변형 자세, 활자세로 바로 연결을 하겠습니다. 왼무릎을 접어주신 상태에서 왼손으로 발을 잡아보세요. 그리고 나서 왼다리를 뒤로 조금 밀어낸다고 생각을 하시고 복부랑 엉덩이에 힘을 주셔야 돼요.
양손을 옆으로 펼쳐주신 상태에서 두 다리는 천장으로 들어주세요. 그래서 두 다리를 먼저 오른쪽으로 내려둘게요. 바닥에 닿을 때까지 아주 아주 천천히 내려가세요. 배의 힘을 쓰시면서 내려갑니다. 내려가고 시선은 반대쪽, 복부의 힘을 쓰시고 다시 천천히 올라오세요. 반대쪽도 똑같이 이어갑니다. 천천히 내려오고 고개는 반대쪽. 내려뒀다가 배에 힘 쓰시면서 다시 올라오시면 됩니다. 한 열 번 정도 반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해리요방. 여러분 배가 좀 따뜻해지셨나요? 이 동작은 배의 근력을 쓰는 동작으로 배탈이 난 분들 뿐만이 아니라 배 근력을 키우고 싶으신 분들한테도 도움이 되니까 열심히 꾸준히 따라해 보시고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 가지고 올게요. 감사합니다. 나마스테. 감사합니다.